수요일에도 전국에 푹푹 찌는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우리가 체감하는 더위 지수는 어떨까요? 십팔 일 십이 시를 기준으로 서울의 지수는 경고 단계로 오르고요. 남부지방은 지수가 더 붉어져 위험할 것으로 보입니다. 낮 시간에는 실내에서 활동해 주시고요. 야외에서는 그늘을 찾아 이동하시고 수분을 자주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수요일의 해수욕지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황해 중부 바다입니다. 아주 더운 낮 시간만 피해 주시면 해수욕 즐기기 좋습니다. 종일 파도는 영 점 일 미터 정도가 되겠고요. 바람은 초속 사 미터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황해 남부입니다. 지수는 모두 좋고요. 어디든 나가보셔도 좋겠습니다. 전남 영광에 위치한 가마미 해수욕장은 넓은 백사장과 함께 곰솔이 해변을 따라 숲을 이루고 있는데요. 볕이 강한 오후에는 솔길을 따라 산림욕을 즐겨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남해안 서부입니다. 전체적으로 파도가 낮은 가운데 만성리는 물결이 거의 없는 수준인데요. 가까운 바다에서 수영을 하며 폭염을 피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남해안 동부를 알아보겠습니다. 유명 해수욕장이 즐비한 곳인데요. 지수가 종일 좋습니다. 특히 유난히 하얀 백사장이 특징인 상주 해수욕장은 종일 매우 좋음을 유지하겠습니다. 동해 남부바다입니다. 가족들과 피서지를 찾으신다면 고래불 해수욕장은 어떨까요? 병풍처럼 둘러진 솔밭을 끼고 야영과 해수욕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수요일 바람은 초속 사 미터 정도로 강한 편은 아니지만 항상 바람이 부는 곳이니까요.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해 중부도 지수가 좋아 무난합니다. 안정적인 해황으로 즐겁게 여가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제주 알아봅니다. 초록빛 신호를 밝히며 어서 오라고 반기고 있습니다. 어느 곳으로 가셔도 만족할 만한 해수욕을 즐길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수욕 지수였습니다.